요즘에 트러플 오일들 많이 드시죠? 송로버섯이 이렇게 생겼네요. 저도 직접 만져본 적은 없습니다. 트러플 오일이 굉장히 고가이잖아요. 그래서 많이는 못 먹는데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할 정도로 비싸죠. 보통 개들이 이제 채취를 잘 하는 것 같고요. 트러플 오일을 어떻게 드시는지 조금 궁금한데요. 죽에다가도 이렇게 뿌려서 드시면 좀 색다를 것 같고요. 가장 친숙한 거는 파스타인 것 같아요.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도 좀 색다른 맛이 나게 되죠. 요즘에 방송에 나와서 짜장라면에 트러플 오일을 좀 뿌려 드시는 것 같은데요. 저도 며칠 전에 한번 짜장라면을 뿌려보았는데 느낌이 좀 색달랐고 맛은 괜찮았습니다. 그렇게 많이는 못 뿌렸어요. 되게 다양하게 요리에 응용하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어디든 뿌리면 맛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감자튀김 같은 경우 에어프라이 요즘 많이 사용하시니까 훨씬 좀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또 연어를 좋아하는데 확실히 좀 고급스러워지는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향이 미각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 같고요. 또 제가 아는 분들은 고기에 뿌려 드셨는데 괜찮으셨다고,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트러플 소금을 제가 써봤는데 오일에 비해서 오히려 가성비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조금만 찍어도 강한 향이 들어오니까 오일보다 좀 가성비가 높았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후라이 하실 때도 그냥 편하게 툭툭 치시면 되고, 사실 요리라는 거는 무궁무진하니깐요. 트러플 오일의 다양한 제품을 기분에 따라 다양하게 써보시면 일종의 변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